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 구 강의 팔, 구 번 문제 함께 진행해 볼게요. 자, 어휘 문제죠? 자, 어렵지 않게 자, 함께 들어가 볼게요. 근데 이제 지문 자체가 뭐 쉬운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내용 짚어보면서 어휘 문제니까 자, 아무래도 이제 주제 정확히 파악하고 들어가야겠죠. 자, 첫 문장입니다. 자, valuable cultural work. 자, 가치 있는 문화 작품은 disappear, 사라지고 소멸됩니다. 다양한 이유로 이랬어. 그럼 뒤에 이제 그 이유에 대한 설명 들어가겠죠. 자, 지금 어떤 문화적 유산 같은 그런 작품들이 소실된다라는 첫 문장 정보 가져오면서 다음 문장. 자, 정부의 어떤 검열, censorship이 자, can remove works. 그 작품을 지운다. 그러니까 없앤다는 얘기 하겠죠. 어, disappear라는 그 단어. 자, 이제 계속 반복될 겁니다. 자, from the market. 자, 시장에서 없어질 거고, 자, 책이나 음반 같은 것들도 go out of print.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노란색 표시하면 되겠죠. 자, 뭐 할 때, 자, 그들이, 그것들이 여겨진다면 상업적으로 뭔가 unviable, viable이 실행 가능한, 성공할 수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성공하지 못할 것 같다 라는 그 생각이 들면, 그렇게 여겨지면 그 작품 자체가 자, 그러면은 절판이 되는 거죠. 아무래도. 자, 그래서 뭐 영화와 같은 뭐 이런 영화들은 숨겨진다 그랬어. 그럼 드러나겠니? 숨겨지겠니? 당연히 숨겨지겠죠. 없어진다, 소멸된다 라는 문맥적 차원에서 지금 물줄기잖아. 자, 그래서 from view for uh, reasons that, 자, 다음과 같은 이유인데 그 이유의 범위가 이러하다. Range from political controversies to pure marketing strategies. 자, 정치적인 어떤 논쟁, 논란에서부터 자, 순수한 마케팅 전략에 이르기까지 자, 여러 가지 어쨌든 다양한 이유로 시야에서 사라진다 이랬어. 자, 지금 계속 사라진다, 제거된다, 사라진다, 절판된다, 뭔가 없어진다, 숨겨진다. 괜찮죠? 자, 뭔가 많이 읽은 것 같은데 자, 아직 일 번까지밖에 안 왔어. 자, 뒤에 봐야겠죠. Works. 자, 그래서 이제 그 문화 작품은 또한 사라지는데, 노란색 사라지는데, 자, 뭐 때문에 사라지냐면 사고로 음, 갑자기 사라질 수 있겠죠? 뭐 누가 훔쳐가든지 아니면 갑자기 소실될 수 있겠죠? 자, 또는 자연재해, 음, 갑자기 뭐 허리케인, 뭐 지진이 나가지고 자, 뭔가 이렇게 뭐 박물관이 무너질 수도 있는 거고. 자, 어쨌든 간에 뭐 박물관이 됐건 <laughs> 뭐 어쨌든 뭐 집이 됐건 간에. 자, 그리고 plain old inattention입니다. 사실 앞에 나온 단어 이거 몰라도 제낄 수 있어야 돼. 왜? 뒤에 나온 단어는 철저히 관심이야, 무관심이야? 반의어로 바꿔봐.
자, 이건 무관심이죠. indifference, 그죠? 자, 그러면은 무관심 때문에 사라진다. 괜찮죠? 이거 attention으로 바꾸면 이상하잖아. 자, 그래서 괜찮고 ownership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나름의 해결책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게 문제로 보였나? 어, 필자는 그랬나 봐. 그런 의도를 쓴 거야. 그런 의도로. 자, 문제구나. 음, 가치 있는 문화 작품이 사라지는구나. 그게 문제구나. 라고 해서 나름 솔루션을 제시하는 차원에서의 wording을 줬습니다. 자, 그 wording은 다름 아닌 자, ownership이죠. 자, 이 소유권이에요. 자, 소유권. 자, 그러면은 솔루션이 담긴 이 문장을 한번 정확히 읽어보면 다 같이 소유권은 그러한 손실을 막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자, 그러한 손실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래서 그에 대한 내용 풀어줘야겠죠. 자, when we own our copy. 카피가 나쁜 그 뭐 복사본, 카피본이 아니라 복제품이 아니라 그냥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works랑 이제 동의어라고 보시면 돼. 자, 우리의 작품을 소유할 때, 그죠? 자, 우리는요, have greater incentives to. 자, 우리 이런 동기를 나름 가져. 어떤 동기? 그것들을 나름 보존하려고 노력할 동기를 찾겠죠. 자, 그리고 it for to 구조 파악하면서 출판사와 정부 관계자들이 그것들을 삭제하고 지우기가 쉬워지겠어, 어려워지겠어? 당연히 우리가 소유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꼭 간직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어려워지겠죠. 자, 그래서 삼 번 단어 쓰임새도 너무나 괜찮은 거고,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또 대명사 같은 거 이거 정체가 뭔지 좀 파악하면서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지. 자, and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순접. 자, 그대로 읽어가면 돼요. 자, 논리의 방향성 꺾이지 않고 쭉 읽어 내려갑니다. 자, when works. 자, 그래서 작품들이 are distributed widely on secondary markets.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상황을 주냐면, 자, 상황을 주는 거잖아. when이라고 하는 건, 그쵸? 자, 작품들이 이제 뭔가 그 유통이 된다 이거자. 이거죠. <laughs> widely, 널리 널리 on secondary market, 제이 차 시장에. 저는 뭐를 통해서요? through resale, 재판매나 아니면 대여를 통해서. 자, 그러면 그 작품이 소실된 나, 소실될 나름의 위험성은 증가한다 그랬습니다. 자, 증가할까요? 아니면은 감소할까요? 자, 나름 이렇게 배포가 된다 라 그랬죠. 그쵸? 재판매나 이런 대여를 통해서. 자, 그렇다면 어, 그렇게 소실될 가능성은 사실 지극히 낮아지겠죠. 자, 정답 사 번입니다. 괜찮아요? 자, 조금 어려웠던 학생은 아마 주제를 좀 못 잡았을 건데, 뭐 그렇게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논리적 맥락을 정확히 파악하시고 어, 문장끼리의 어떤 협력 관계를 유의해서 전체적인 단어, 쓰임새를 적절하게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의 주제 줄기에서 토픽에서 전체적인 단어가 쓰이기 때문에. 자, even though 비록, 자, 정답 나온 거고요. 자, 비록 우리가 모두 자, benefit 뭔가 어, 이득을 얻는다는 얘기죠. 음. 뭐하지만 자, 이득을 얻지만 from the preservation of our shared cultural heritage. 자, 우리의 그 문화 유산, 여기서 cultural works죠, 그렇죠? 우리의 공유된 그 문화 유산의 보존을 통해서 자, 우리가 이익을 얻지만 중요한 건 뒤에 outside of a small circle of archivists and cultural historians, 음, few of us give it much thought. 뭐 뒤에는 안 읽어도 되지만 읽어보면 자, 이외에는, 그러니까 작은 집단 이외에는 누구와 같은, 이게 이제 archive가 이제 기록 보관소야. 기록 보관소에 보관하다. 원래 동사로 명사로 쓰는 단어인데 이건 뭐겠어? 기록 보관자겠죠, 그렇죠? 또는 자, 문화사학자와 같은 그런 작은 집단 외에는, 이런 사람들은 진짜 말 그대로 보존하는 사람들이니까 자, 그런 사람 외에는 음, 거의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거의 뭐뭐하지 않다 이거죠. Give it much thought. 그렇게 막 그 그것을 많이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when we choose to license rather than own. 자, 우리가 소유하기보다는 나름 라이센스, 사용권을 가지는 걸 선택하는 경우에, 그렇죠? 자, 우리는 그 보존의 노력을 chip away, 자, 깎아내리고 있는 셈이다 해서 글을 매듭짓고 있습니다. 그죠? 자, 아무래도 이제 뭔가 대여를 하거나 또는 다시 재판매를 하거나 등등의 행위는 자, 나름 소유보다는 약간 라이센스에 가깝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이제 잊혀지진 않겠지만 자, 그게 이제 보존의 노력이냐? 그건 사실 비교하자면은 자기가 직접 소유하는 것보다는 이제 다소 자, 그 노력이 아닐 수 있다. 보존의 노력이 아닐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해서 자, 여기까지 일단은 전체적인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자, 일단 됐고 음, 자, 단어 한번 바라볼게요. 자, valuable 하게 되면은 가치 있는 이란 뜻입니다. 자, 이거 중요한 단어로서 자, 선생님이 단어에다가 형광펜을 한번 쳐볼게요. 자, 따라해볼까? 한번 발음해봐야 돼. valuable. 다 같이 다시 한번 valuable, valuable, 그죠? 음. 자, 그래서 명사 형태가 우리가 value고 가치, 그럼 가치를 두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형용사로 동의어가 있어. 동의어가 invaluable. 이건 조금 더 강조하는 거야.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귀중한 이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가치를 매길 수 없, 없는 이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priceless 해볼까? priceless.
이것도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른쪽 밑으로 쭉 내립니다. 자, be considered 해가지고 자, 우리가 수동태 문장이 나왔죠. 그래서 여겨지는 거죠. 간주되는 거고요. 그렇죠? 자, 수동태 문장 정확히 확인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지고 자, range from A to B 해가지고 범위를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때문에 잃어버리다, 소실되다, 소멸되다 이런 뜻이고요. 자, inattention 하면은 동의어가 나름대로 자, 뭐가 있었습니까? indifference가 있었죠. 그렇죠? 완벽한 동의어는 아니지만 유의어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ttention, 주의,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해서 반의어 만드는 부정접두사 in을 붙였네요. 자, 밑으로 가서 preserve, make effort to 하게 되면은 노력하다, 보존할 노력을, 보존할 노력을 하다 이렇게 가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앞에 it이 있고 자, 뒤에 to가 있으면 가주어 진주어죠. 자, 근데 가운데 뭐가 있어? 의미상의 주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의미상의 주어가 for 플러스 명사로 들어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be distributed 이것도 수동태죠. 수동태 문장 정확히 확인해 주시면서 자, 밑으로 갑니다. Even though 하게 되면 해석이 어떻게 됐습니까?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if, although, though 이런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갑니다. Cultural heritage 이것도 한번 외워. 자, 문화유산. 아까 전에 cultural work죠. 그렇죠? 어, 이거 다시 말한 거죠. 재진술. 자, 영어는 재진술의 언어라 그랬어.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와서 few입니다. Few of us 하면 거의 뭐뭐 않다 이런 뜻이죠. 부정문으로 해석해 주시면 깔끔하다라는 거. 자, 됐고 밑으로 가서 크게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 자, 다만 마지막으로 자, rather than 나왔습니다. Rather than은 not의 역할로서 자, instead of, 그렇죠? 또는 not 이렇게 해석해 줄 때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은 빨라. 그러니까 뒤에 게 아니라 앞에 거다 해서 사실 앞에 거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어, 독해서 많이 또 쓰이기 때문에 자, 꼭 알아놓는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자, 밑으로 바로 내릴게요. C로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The examination in order to 자, 잠깐만 어, suppress or delete anything considered objectionable. 자, 뭔가 반대할 만한 것들을 뭔가 억압하고 삭제하는 자, 그런 차원에서의 어떤 조사, 검열. 자, 검열 말 그대로 censorship입니다. 음. 됐죠? 자, 밑으로 갑니다. 자, a dispute, dispute 하면 논쟁, 다툼 뭐 이런 뜻이야, 그쵸? 자, where there is strong disagreement. 자, 뭔가 어, 서로 의견이 안 맞고 뭔가 갈등이 있는 자, 그런 논란, 논쟁 이런 단어. 자, 우리가 verse, 자, 뭐냐 말하다야, conversation 해서 자, 그 앞에 contro를 붙이면은 반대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자, contra, contro. 자, controversy 하면은 다 같이 그렇지. 반대로 말하다 이렇게 해서 논쟁, 논란거리 이런 뜻입니다. Controversial 하면은 논쟁의 여지가 있는 자, 이 단어까지 알아놓습니다. contro, controversial.
논란의 여지가 있는. 아, 이거 중요한 단어야. 형용사입니다. 자, D로 시작합니다. 자, to supply goods. 자, from one central place to stores. 자, 이거는 유통하는 거죠. 원래는 분배하다, 배분하다, 배포하다, 뭐 어, 이런 뜻인데 유통하다. 어, this, 아, 다시 색깔. <laughs> Distribute, distribution 명사고. 자, 오늘 단어도 열심히 공부했네요. 자, 바로 밑으로 내릴게요. 자, 문장 삽입 유형입니다. 자, 정확하게 단절의 지점을 찾으셔야 돼. 자, 그래서 전체적인 글의 통일성, 일관성 접목해서 응집성까지 아울러서 생각을 해주시고 인지를 하되, 자, 문제 풀 때는 또 우리가 인지하는 이론과 달리 실전에서는 또 헉헉댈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정확하게 또 연습을 많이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다 단절의 지점을 찾아라. 자, 이게 가장 중요하고, 자, 아무래도 주제 파악하는 거, 아, 물론 어떤 유형이건 다 중요하지. 그치? 뭐 안내문, 도표 이런 거 빼고는. 자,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름 시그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내용이 중간에서 좀 중간 다리 역할을 못하는, 자, 그런 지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함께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우리가 이제 정해진 이 주어진 문장을 먼저 정확히 읽는 게 중요해, 사실. 왜? 나름 시그널이 있거든요. 그죠? 자, 이런 것들 좀 봐주셔야 돼요. 대명사 뭘 가리키는 기, 가리키는가 이런 것들도 확인해 주시면서. 자, 가볼게요. 자, this에다가 선생님은 이제 좀 형광펜 한번 쳐볼게. 음, 아직 선생님은 뭔지 모른다 가정하고, 자, 이것이 발생하면, 자, 이런 일이 발생할 때 분자들은, 자, 뭐라 그랬어? 이 글의 소재 약간 과학 분야 같아. 뭔지 모르겠지만 예습은 해왔잖아. 그치? 자, 그래서 분자는 have a hard time ing, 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그렇죠. 자, slipping quickly past one another. 자, 서로 자, 뭔가 미끄러져 나가기가 빠르게 빠르게 미끄러져 나가는 거를 어려워한다는 얘기죠. 분자는. 그리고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빠르게 못하니까, 자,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 molecules죠. 자, begin to slow down. 자, 정보 가져올게요. 어, 느려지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그 분자들이 느려질 때라고 해서 여기서 they도 분자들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도 분자들이겠죠. 확인하면서 느려질 때, do는 대동사입니다. 다시 느려질 때 뭐라고? 느려질 때 분자는 강한 연결성을 갖습니다. 그랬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시면 돼. 자, 일단 정보를 추출하는 거야, 우리는. 뭐라고? 정보를 추출한다. 의미를 가져온다. 자, 여기서 결국에 이 분자 얘기인데, 자, 분자가 자, 느려지면, 그러니까 속도가 느려지면, 그렇죠? 뭐한데? 강하게 <clears throat> 네.
강하게 연결된대요. 강한 연결성. 이렇게 정보를 가져왔어. 어, 간단하게만 가져오십시다. 네. 뭐 전체적으로 쭉 읽어봤겠지만 여러분들이 나름의 힌트를 또 찾았을 거야. 스스로, 그치? 어, 나름 찾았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서 어떤 내용을 또 발견했을까 선생님 매우 궁금하고, 그래서 사실 이제 비유를 하는 이 지점인데 나름 인간과 비교를 하거든. 자, 그래서 slowly, 자, 이렇게 자, 나오는 지점에서 나름 정답을 좀 골랐을 겁니다. 자, 일단 섣불렀다면 자, 올라가 볼게요. 자, look around you right now. 자, 지금 여러분 주변을 한번 봐봐. 자, 그러면 자, there is good chance. 자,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어. 자, 너가 스스로 나름대로 이제 그 몇몇 유리에 둘러싸여 있다는 얘기죠. 어, 유리가 있다는 얘기야, 존재. 유리 없는 집은 없잖아. 뭐 거울도 있고 뭐 창문도 있고, 그쵸? 자, whatever the item. 자, 일 번에 넣는 건 좀 많이 무리야. <laughs> 자, 그래서 whatever the item. 아이템이 무엇이든 간에, 자, 그게 이거, 이거, 이거건 간에, 자, it was once a molten. 자, 그것은 옛날에 한때 유리가 유리가 아니기 전에, 자, molten liquid. 자, 녹은 액체였대요. 액체 상태였대요. 그죠? 자, that reached temperatures over. 자, 천칠백 도씨가 넘는 온도에 도달했던 그런 녹은 액체였대요. 자, 그리고 나서 and then allowed to cool. 자, 냉각되도록 둔 녹은 액체였대요. 아, 그렇구나. 예전에는 녹은 액체였구나. 아, 그냥 정보만 이렇게 쏙 가져오십시다. 그죠? 자, 그래서 유리가 아, 액체였구나. 자, 이렇게 일단 가져옵니다. 자, 그러면 나름 이런 과정, 이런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앞에 나온 그 과정이겠죠. 이 과정 동안에 분자들은 never, 절대 자, 구조화된 배열을 성취하고 갖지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신에 remained as disordered. 나름 그것들이, 분자들이 액체 상태에서 그랬었던 것만큼 그만큼 disordered, 뭔가 무질서한 상태로 남아있다는 얘기죠. 아무래도 분자가 막 흩어져 있었겠고 뭔가 구조화된 배열을 정확하게 질서화된 어떤 그런 배열 구조를 이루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일단은 흐름이 너무나 괜찮아 지금. 아, 그렇구나 하고 정보를 가져온다. But 뒤에가 중요하니까 자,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읽고요. 자, disordered. 자, 이 단어 챙겨 놓으시면 되겠어요. 자, 액체 상태 이야기 계속하면서 쭉쭉 자, 붙여 읽습니다. 자, 삼 번에 일단은 쓱 넣어봐. 음. 자, 그래서 이것이 발생, 이런 일, 이런 일, 이런 일이 발생하면 분자는 분자는 느려진다 이랬는데, 음, 자, 여기다 넣어보니까 약간 앞뒤가 안 맞, 안 맞았지?
안 맞았죠? 네. 자, 가볼게요. A molecular snapshot of a liquid state. 그러니까 자, 우리가 개연성이라는 게 있어야지. 텍스트는. 자, liquid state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자, 끊기지 않고 그대로 서술하는 모습 확인되겠죠. 자, 이런 게 문장 간의 협력 관계입니다. 자, 그래서 그 자, 좀 더 내용을 확장을 하니까 액체 상태와 유리 상태의 그 분자 스냅 사진은 끊어봐. 자, 여기서 살짝 끊어보자. 동사. 자, would, would appear almost identical. 자, 거의 동일하게 보일 것이지만 콤마 뒤에 although 그러나 자, there is more crowding in the glass. 자, 유리에서 유리 상태에서 더 많은 뭐가 있대? 아, 붐빔이 있구나. 자, 그러면은 자, 유리 상태에서 더 붐빔이 있구나. 자, 일단 정보를 좀 가져올 거야. 모인다는 얘기죠. 뭐가? 뭐가? 분자가. 그래서 자, 분자가 붐빈다. 뭐 이렇게 갈까? 밀도가 높아진다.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정보를 가져옵시다. 자, 그런데 지금 유리 상태일 때 그렇다는 얘기거든. 유리 상태. 액체 상태 이야기에서 넘어온 거야, 지금. 자, 유리 상태일 때 자, 분자는 붐비고 그리고 속도도 뭔가 저하되면서 강한 연결성을 지닌다. 뭐 이런 얘기겠죠. 자, 뒤에 thanks to the contraction that, 자, 어떤 수축 때문에 덕분에 that occurs during cooling, 냉각 동안 이루어지는 자, 그런 수축 덕분에 어, 유리 상태일 때 그렇게 이제 수축되니까 모이겠죠, 분자들이. 그죠? 퍼지진 않겠잖아. 자, 그래서 정답이 이제 몇 번이 돼야 되는 거야? 사 번이 돼야겠죠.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가 불보듯 뻔한 게 자, 결국에 이제 붐빈다 그랬잖아. 그쵸? 자, 수축해서 붐빈다 그랬잖아요. 정보를 가져올 거야. 자, 이것은 중요한 정보죠. 그렇기 때문에 자, 빠르게 미끄러지듯이 미끄러지듯이 서로 자, 그렇게 빠르게 서로 이, <coughs> 이동하는 게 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당연히 어려웠겠죠. 그죠? 붐비기 때문에 사람들 많으면 빨리 못 다니잖아요. 그쵸? 사람들 붐비는 곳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정답 사 번으로 가, 개연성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게 사고방식이 정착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나름대로 좀 비유를 하고 있는 모습, 자, like 이 지점 정확히 좀 확인을 하시고요. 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약간 뭐와 비슷하냐면 방식과 비슷하대요. 쉽다. 뭐가? Grab the hands of someone who, 어떤 사람의 손을 잡는 거? Is walking slowly past you. 자, 너의 옆을 그렇게 천천히 지나가는 사람의 손을 붙잡는 거는 쉬워. 뭐 하는 것보다? Than to. 다 같이 than to grab the hand of someone driving past you in a convertible like coupe. 뭐 그런 거죠, 그렇죠? Convertible going um, 백오십 킬로미터 per hour. 자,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와, 엄청 쌩쌩 달리는 그 차 안에서, 그것도 스포츠카 안에서 너를 빠르게, 아, 너를 그 빠르게 지나가는, 그쵸? 어, 지나가는 너의 손을 그 차 문 열고, 그러니까 이렇게 상상하면 돼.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려. 차 문을 열고 손을 내밀고 너의 손을 잡는 거. 그건 사실 불가능하지 않을까? 어, 그 이제 위험한 거죠. 어, 그런 실험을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이 필자는 나름 유머러스해. 왜? 뒤에 which is not advisable 해서 음, 조언할 만한 것은 아니지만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slowly. 자, 앞에서도 이제 slow down. 느려지기 때문에, 그렇죠? 강한 연결성을 보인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을 우리가 정확히 좀 캐치를 하시고요. 아, 그렇구나. 아, 느려지는구나. 아, 비유하는구나. 그죠? 이 지점에 쏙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다음 문장 가보면, 자, as the cooling continues. 자, 그래서 냉각이 지속되면서 so does this process 이렇게 해서 도치된 거 보이죠? So do I처럼. 자, 그래서 이러한 과정도 또한 지속된다. 이렇게 해서 continue를 대신받은 대동사입니다. Until 뭐 할 때, 자, 마침내 분자가 제자리에 고정되고, 자, 그리고 유리가 형성될 때까지, 자, 이러한 과정은 지속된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until 해석법을 좀 지금 알려줄게요, 여러분들. Until. 자, 사실 A 하고 나서 B 하다 해서 순차적으로 해석해줘도 되는데 뒤에 거 할 때까지 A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경우는 약간 뒤로 갈 수 있는 해석의 여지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를, 그렇지, 선생님과 수업할 때는 선생님이 항상 해석해줄 때 직독직해 해주는 거 좀 느끼셨나? 중요하거든. 순차적인 해석이야. 자, 그래서 이런 나를 좀 간직해줬으면 좋겠어. 뭐냐면 before가 전이죠. Until도 뭐뭐 할 때까지죠. 자, 그러면 A before 또는 A until B 하게 되면 B 하기 전에 A 확인, B 할 때까지 A 확인. 뭐가 선행 사건이고 뭐가 후발 사건이야? 당연히 A가 먼저고 B가 나중인 거죠. 자, 그래서 해석을 할 때 A 하다 그리고 나서 B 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정확히 좀 챙겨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단어 추가적으로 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여기 that 생략된 거 좀 확인 좀 하고요. 뭐 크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접속사는 생략할 수 있죠. 자, 어쨌든 보면, 자, 밑으로 가서 음, 관계사절입니다. 여기서부터 자, 아예 초록색으로 다 해줄게요. 초록색은 안 썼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앞에 명사 꾸며주는, 자, 근데 뭐 해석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해석하면 되고, 뭐 꾸며준다 이건 문법적인 그 wording인 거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것도 좀 확인하자. 자, be allowed to 음. <coughs> 예, 허용되다, 어, 뭐가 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제발 좀 잘 알아놨으면 좋겠다. This process에서 this 이런 거. 얘네 지시 형용사라고 하거든요. 네네, 지시 형용사라고 그래요. 왜? 뒤에는 명사를 꾸며주잖아. 지시 형용사. 지시 대명사는 단독으로 쓰이는 거고. 오케이? 좋아. 그래서 구조화된 배열. 구조화된 배열 챙겨놓고 but instead 뒤에 중요한 정보 나온다 그랬죠? But instead 중요한 정보 remained 남아있는다. 뭘로? 자, 그렇죠. 뒤에 것만큼 그만큼 무질서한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어. 자, 뒤에 시제도 살짝만 챙겨놓자. Had been 음. 예전에 액체 상태였을 때. 자, 이렇게 가시고요. 자, 좋습니다. 자, 밑으로 가서 contraction 하게 되면 무슨 뜻? 그렇지, 수축이란 단어였죠? 중요한 단어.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음, 자, 콤마 뒤에 which가 나왔는데요. 자, 이게 이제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은 것 같아. 자, 그래서 아, 받았어. 그래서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음, 앞문장 전체 선행사일 때 단수 취급입니다. 이거 내신 문제. 어, 수능에서는 안 나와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자, 뒤에 도치된 문장 확인합니다. 자, 우리가 대동사 확인했잖아요. 대동사. 자, 이렇게 해서 대동사. 반복하기 싫어서 do, does, did 쓰는 겁니다. 대동사. 대동사. 한자로 좀 쓸게요. 대동사. 음. So does this process 해서 주어 동사 이렇게 도치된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고요. 아까 대동사가 그 전 지문에도 있었는데 어, 어디 있었더라? <laughs> 어, 뒤였나? 음. 자, 아무튼 자, 영어는 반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생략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많이 대체해서 대명사로 쓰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돼요. 자, 됐고, 자, molecule, 음, 분자라는 뜻. 자, 흥미롭게 잘 봤습니다. 다소 생소한 지문이었지만, 자, 영어를 통해서 어쨌든 사고력도 키우고, 비판적 사고력도 키우고, 논리적인 통찰력도 기르고, 국어 공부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오케이. 자, 모르는 부분 직접 해설지 찾아가면서 또 해석 연습하시고, 또 오답 체크 잘 하시면서, 자, 여러분들 또 속도 높여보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밑에 단어 안 봤구나. <laughs> 자, 단어 보자. 자, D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뭔가 무질서한 거, disordered, 그쵸? Disordered. 이게 질서잖아, 질서. 어, 뭐 주문이란 뜻도 있고 명령이란 뜻도 있는데 영어는 다의어가 또 있으니까. 자, contract 하면은 뭐예요? 수축하다, 뭐 계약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contraction입니다. 명사형 어미죠. 티 아이 오 엔이 그쵸? 자, 그래서 contraction, the process or result of becoming smaller or pressed together, 뭐 수축되는 겁니다. 수축, 수축. 음.
자, 수축의 반대가 뭐예요? 이완이죠. 이완은 영어로 뭘까요? 이완? 뭐 loose, 뭐 relax 이 정도겠죠. 그쵸? A 이 정도. 자, G로 시작하는 단어 다 같이 뭔가 take hold of something, 잡는 거죠. grab입니다. grab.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자, 복습 잘 해주시고 다음 시간 예습도 철저히 해주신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